안녕하세요, 빡동입니다. 오늘은 런던을 떠나는 날입니다. 제가 이제 런던 다음으로 테네리페라는 곳에 가는데 거기는 스페인이에요, 스페인. 근데 위치는 거의 아프리카 옆에 있거든요. 그곳에 가기 위해서 이제 공항을 가야 되잖아요. 루턴 공항으로 가는데 저는 여기도 히스로나 게트윅 공항처럼 그 익스프레스 열차가 있는 줄 알았거든요. 지하철이 아니고 이제 버스를 타고 가야 되는데 버스는 미리 예매하지 않으면 없더라고요. 그래서 얼른 버스표를 알아봤는데 두 시간, 세 시간 뒤것까지 싹 다 매진이고 또 이제 뭐 돌아가려면은 지하철을 좀 많이 타고 돌아가고 결국엔 또 내려서 택시를 타야 되는 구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택시를 잡는데 우버를 찾아보니까 칠십이 파운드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와, 이게 거의 비행기 값이랑 맞먹는 걸 택시비로 내야 돼서 어떡하지 하다가 여기 런던에서 많이 쓰는 볼트란 앱이 있어요. 그거를 그냥 깔아봤거든요. 다행히 그 앱으로 찾으니까 다행이라 해야 되나? 오십이 파운드, 약 십만 원 정도라서 그냥 어쩔 수 없이 택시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자, 루턴 에어포트에 도착했습니다. 굉장히 조그만 공항이네요, 여기. 그래서 막 익스프레스 열차 이런 게 없었나봐. 또 버거야. 스페인 가면 맛있는 거 좀 많이 먹어야지. 자, 진짜 몇 년 만에 라이언에어냐. 야, 이 얇은 노랑 파랑 의자까지. 네 시간 반이라서 다행이다. 어, 날씨 미쳤다. 진짜 따뜻하다. 이야, 테네리페가 반겨주는 첫 광경입니다. 아, 런던에 있다가 스페인 오니까 살 것 같다. 아, 날씨 진짜 좋고요. 그 알죠? 딱 선선한 날씨. 그리고 야자수 딱 보이는 게 여기가 한국의 제주도랑 비슷하다 했거든요. 여기도 화산섬이라서 제가 제주도도 좋아하거든요. 지금 날씨가 너무 좋아서 행복합니다. 아, 미쳐버릴 것 같아. 아, 이제 버스를 타러 가야 되거든요. 여기 남쪽 공항이고 제 숙소는 북쪽이어가지고 버스를 타러 가야 됩니다. 제가 여기 이제 팔 일 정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교통카드가 따로 또 있더라고요. 칠 일권에 오십 유로예요. 무제한인 것 같아요. 횟수 제한 없이. 그래가지고 이제 칠 일권 끊어버렸습니다. 많이 타면 이득이겠지. 여기 교통비가 한 번에 그렇게 싼 것 같진 않거든요. 아, 근데 여기 진짜 공항에서부터 이렇게 이쁘면은 어쩌자는 거죠? 요호, 버스 왔습니다. 제가 산 일주일권이 이렇게 딱 누르면은 뭐 큐알을 찍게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렇게 막 찍으라고 하냐? 이건가? 보여주면 되나? 어우, 요새 세상이 편해졌어. 요새는 다 전자화 돼가지고 아, 진짜 육, 칠 년 전만 해도 이 정도 아니었거든요.
The one at the bottom of the stairs. Maybe you can go down and reserve a table.
코로나 이후로 여행하기가 되게 쉬워졌어. 물론 좀 어르신들이나 이런 게 취약하신 분들은 더 어려울 수도 있는데 젊은 층한테는 여행이 확실히 좀 편해지고 간편해지고 쉬워진 거 맞는 것 같아요.
And get some sosito. Okay, no?
저 지금 한 달 넘게 동안 현금 한 번도 안 뽑았어요.
No? See? Loco.
그래도 여행이 돼요, 이게.
자, 저는 한 시간 정도 달려서 산타크루즈라는 곳으로 왔거든요. 한번 갈아타야 돼요. 여기서 또 백삼 번 버스를 타고 제 최종 목적지인 푸에르토 데라 크루즈까지 가야 됩니다. 삼십 분 정도 더 걸린대요. 아, 버스 탔어요. 버스 이 분인가 남아가지고 뛰어가지고 겨우 세이프했습니다. 푸에르토 데라 크루즈 도착! 이제 숙소를 가야 되는데 걸어서 한 오백 미터? 만 걸어가면 돼요. 와, 저 여기 오기로 결정했을 때 이게 맞는 건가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근데 공항 내려서부터 오는 길, 그리고 여기 동네에 도착해서부터 보니까 진짜 오길 잘한 것 같습니다. 이번 여행 중에 어, 가장 좋은 도시가 될 것 같은 느낌? 제 숙소는 여기에요. 아티피캡 캡슐 호스텔. 이번에는 처음으로 캡슐 호스텔 잡아봤어요. 어, 저 이렇게 최신화된 캡슐 호스텔 처음 와보거든요. 이야, 카드를 여기다가 넣으면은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 그잖아요? 이야. 그리고 수건도 이렇게 두둑하게 줘요. 여기 테네리페에서 팔 일 기대되는데? 와, 좋다 여기. 아, 수압도 좋아, 수압도 좋아. 아, 런던에서 수압도 약해가지고, 씨, 아. 아, 근데 스페인 오니까 너무 좋아요. 제 고향도 아닌데 고향 온 것 같아요. 지금 누가 오기로 해가지고 기다리고 있거든요. 누구냐면은 제 전 영상 레알 마드리드 직관 영상 보셨어요? 지로나전? 그때 만났던 형님들이 다 이쪽에 사세요. 그래가지고 그중에 한 분이 잠깐 얼굴 보러 온다고 좀만 기다리라 하셔가지고 밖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Qué pasa? ¿Cómo estás?
Hola, ¿qué tal? <laughs> Yeah, bien.
Bien. Sí, amigo.
Yeah. I mean, yeah.
¿Qué?
There's a cerveza?
¿Cerveza?
Yeah, sí.
¿Ya?
Yeah, sí.
Y aquí.
Aquí? 아.
Aquí fútbol.
네, 여기로 간대요.
Barcelona, Atlético Madrid.
세로코스. 아, sí? 아, now?
¿Sí?
아, 여기 축구펍이네.
Mira.
Salud.
Salud.
네. 지금 제가 여기 테네리페 왔잖아요. 여기 형님들이 많아요. 한 네 명, 다섯 명 정도 돼요. 이 형님들이 이제 저를 되게 챙겨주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내일도 다른 형님이 몇 시까지 어디로 오래요. 세 잔째. <laughs>
Marcos y Diego, David, Marcos, José Ancor, Adán y Álvaro.
다비, 아담, 알바로. 아, 방금 얘기를 좀 나눴는데 다비드 실바랑 페드리랑 까나리아 사람이래요. 오. 어, 저는 한국 치즈 스틱보다 이게 더 호다 호. 아, 근데 여기 진짜 싸요. 맥주 하나에 일 점 삼공 유로. 스페인 본토보다 여기가 물가가 싸네. 어, 형님이 근처 또 다른 바를 데려와 주셨는데 술도 먹으면서 뿅뿅이 치는 곳이네.
Vamos a hacerte una visita por aquí, ¿no?
호주에서 많이 봤는데 뒤에 오니까 이런 것도 있네. 선택해서 맞추는 건가 봐요. 딜러가 있고. 아, 형님 한 판 하실 건가 봐. <laughs> 아니었어. 화장실 가는 거였어.
Ok, tomorrow hablamos.
Yeah, okay. Mañana. Yeah. Send message, yeah.
Ok.
Sí. Chao.
Chao.
이렇게 서로 말이 안 통해요. 형님이 영어를 거의 진짜 조금 할 줄 알고 스페인어만 하고 나는 스페인어를 진짜 조금 할 줄 아니까 이 말이 잘 안 통하긴 하지만 뭐 어찌저찌 재밌게 놀았어요. 아, 저 다음 날입니다. 오늘은 어제 호세 형님 말고 아단이라는 형님이 저랑 같이 시간 보내주기로 했거든요. 지금 왔다고 해서 내려왔습니다. Hola. Buen día. <laughs> 예. 예, hola. <laughs> 지금 어디 가냐면은 이 형님 아들이 어제 축구하다가 손목 다쳐서 보러 가자고 해서 같이 가고 있어요. 이 형님 아들은 저번에 제 레알 마드리드 직관 영상에서 나왔던 그 잘생긴 꼬마아이죠. 그 친구예요. 큰 차네. 오늘 일정이에요. 오후 두 시에 그 친구 데리러 가고 또 딸이 있나봐요. 딸도 데리러 간 다음에 이 형님이 식당을 운영하신대요. 생선 식당 여러 개 운영한다 해서 밥 먹으러 가죠. 어, 좋은데? Hola. <laughs> 여기 이제 항구, 여기 벌써부터 수영하고 있어요. 삼월인데 수영을 할 수 있을 정도로 따뜻합니다. 지금 살짝 덥거든요. 어, 형님 레스토랑에 도착했거든요. 어디지? 여긴가? 어, 여기가 일단 형님 레스토랑 중에 한 곳이래요. 여러 개 있대요. 어, 라 페스카데리아. 어. Hola. <laughs> Hola. Buen días. 일단 여기서 지금 식사하는 건 아니고 잠깐 체크하러 온 거예요. 예, 해산물 식당이어서 생선 요런 거 판대요. 어, 참돔 아니야? 굴도 있고. 오. 어, 신선해 보인다 근데. 와, 여기 와인도 이렇게 여러 개 있고 조기도 있고 이런 게 여러 개 있는 거 보니까 여기 조금 잘 나가시는 분 형님이구나, 이 형님. 야, 진짜 이쁘다. 감탄밖에 안 나오네, 이 섬은. 와, 이거 계속 카메라를 켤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또 산이 있어. 진짜 제주도 지형이랑 비슷하죠. 산과 바다를 함께 품고 있는. 여기에 가장 높은 산이 테이데산이라고 한라산보다 해발 천 몇백이 더 높아요. 나중에 한번 가보긴 할 건데 그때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아, 여기 형님이 운영하는 또 다른 레스토랑 왔어요. 근데 여기는 완전 바다 앞이네. 여기 바다 바로 앞에 요 레스토랑이라고 하거든요. 가봅시다. 길도 되게 이뻐요. 진짜 딱 제주도 같아. 돌담까지 완벽. 이렇게 보면은 진짜 제주도랑 비슷해요. 뭐 건축물 양식이 좀 다른 거지 비슷한 점이 진짜 너무 많네. 여기는 아까 거기보다 좀 규모가 큰 가게래요. 좀 큰 게 아닌 것 같은데? 많이 큰데? 여기는 이제 저녁에 바로 운영하는 공간이래요. 그래서 저기 뭐 생일 축하 저도 뭐 만들고 계셔. 나오면 바로 바닷가.
술이 안 취하겠는데? 어, 여기 이 층 이제 올라오면은 사람들 식사하고 있네. 이야. 와, buena. 어, 저 진짜 좋다. 야, 이런데 식당을 갖고 있다고? 대박인데? 여기 일자리 없나? 아, bien, cerveza. <laughs> 어, 여기서 Hola, buen día. 여기 또 공간이 엄청 크네. 어, 맥주 한잔 하려고요.
Yo café, yo café.
어, 어, 맛있겠다.
Café solo. Buenos días.
Yo no bebo, pero tiene una pinta que da miedo.
Gracias. Yeah.
Yo <laughs> voy a sentar, voy a saludar a Javi. Yo me siento, ¿eh?
Hola.
Es mi socio.
아,
¿Qué tal?
¿qué tal?
Hola.
Hola. <laughs> 예, 형님 친구분. 저 귀요미가 있어. 안녕. 안녕. <laughs> 잘생겼네.
Adán, disculpe, ¿te traigo algo?
애들 놀 수 있게 공간도 있네. 여기를 쭉 보면은 바로 바다뷰. 맥주 한 잔. 아, 근데 인생 재밌다. 한 달 전까지만 해도 내가 테네리페에 올 줄도 몰랐고, 테네리페에 사는 형님들과 친해질 줄도 몰랐고, 그리고 친해진 형님이 여기에 이런 좋은 레스토랑을 갖고 있을 줄도 몰랐고, 또 거기에 와서 맥주를 한잔 하고 있고, 이래서 앞으로 인생도 기대된다니까. 아, 이 여행 끝나면은 한국 가서 또 돈 열심히 벌어야지 진짜. 또 이렇게 또 나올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될 것 같아. 이게 노력해야 될 이유야. 아, 이제 또 이동합니다. 맥주 한잔 먹고 다시 이동. 알바로 만나러 갑니다. 알바로. 아마 이분이 동업자 같은데? 아닌가? 모르겠다. 아, 이 길 따라 또 내려가는 길이 있네. Chao. <laughs> Chao. <laughs> 뭐지? 이 비현실적인 view의 레스토랑은? 이제 또 다음 스테이지로 이동.
Que estoy en las aguas, que tuve que venir por las aguas.
아마 이 형님 부모님 집으로 갈 것 같아요.
Ay, muchacho.
요 앞에가 다 바나나 농장이래요. 바나나 농장. 여기 테네리페 바나나가 또 맛있다고 합니다. 아, 지금 여기 영상에 보일라나? 저 끝에 여기가 테이데산 정상이래요. 이쪽으로 보면은 이제 막 농장도 있고 이것저것 다 있어요. 아, <laughs> 어, 알바로 바로 나와 있었네. 딱 여기 알바로 외할머니래, 외할머니. 라. <laughs> 어, 오케이. 다쳤대요 여기.
¿Cómo está, chicha? ¿Eh? Ah, Salico.
깁스했어.
Te saluda. Eh.
에이. <laughs>
¿Eso qué es? ¿Esa foto?
야, but, 어, 비, 비디오.
Sí. Vídeo.
비디오. 이제 또 딸 데리러 가야 돼요. 딸 데리러. 또, bueno. Adiós. 네, 번역기 하고 있어. <laughs> 알바로가 이렇게 말하고 싶었대요. 네, 물어봤는데 태클 당해서 넘어졌대. 그래가지고 팔에 금 같대요, 금. 아, 알바로 nueve años? Nueve? 진짜 제주도랑 비슷한 게 여기도 오름 있어요, 오름. 보이죠? <laughs> 카메라 나온 거 진짜 좋아해. 야, 여기 알바로 학교래. <laughs> 부모님들이 다 데리러 왔구나. 알바로가 여기 까나리아에서 오백 미터 일 등이었대.
De...
알바로 챔피언? In 까나리아?
Sí.
어. 알바로 동생도 여기에 다니나봐. 여기 유치원인가봐요. 알바로는 학교 다니고 동생은 유치원, 병설 유치원 같은 데인가봐.
A recuperarte. Miguel estaba medio cojo.
학부모 모임. 한 명 한 명 나오나봐요. 야, 애기들 진짜 이쁘다. 근데 하나같이 다 이쁘게 생겼네. School nombre. 아, 학교 티셔츠래. <laughs>
Marta.
마르탄가.
Marta, saluda a Robin.
Hola. <laughs> 아, 진짜 귀엽다. Hola.
Bien, bien, ya salió. A las cinco se supone que viene para acá.
야. <laughs> Hola. <laughs> 귀엽다. Hola. 어, 유치원에서 마르타가 제일 이쁘게 생겼네. 역시 오빠도 잘생겼고 애기도 이쁘고. 여기 유치원 교복인가봐요.
No tiene ni ganas de hacer pipí.
<laughs> 안에 똑같구나, 활동복. <laughs> 진짜 귀엽다. 마르타는 아직 카시트 않네.
Venga, sube. Aquí. Una, dos y tres.
인형 같아. <laughs> 음. 오빠 다친 거 제대로 처음 봤나봐.
Es un yeso.
<laughs> 아, 진짜 인형 같다.
Ese lado.
뭔 소리 나서 봤는데 좀 장난감 <laughs> 자랑하는가 봐. 아, 역시 유럽의 돌길. 밥 먹으러 아까 그 식당 근처 왔어요.
Vamos.
Vamos. <laughs> 너무 귀엽다. 둘이 똑같은 옷이야. 아, 형님 또 다른 가게네 여기는. 아까 보여줬던 가게 아니에요. 벌써 가게 세 개째야.
Open. Se lo abre.
Buenas, ¿qué tal, chicos? ¿Cómo estamos?
¿Qué pasa, carpintero? <laughs> Mira, miraste. Yo estoy allí detrás tuyo, por un ladito, a ver si puede salir.
어, 이거 여기 까나리아 맥주 Dorada.
Yo creo que sí.
Salud.
아, 여기는 되게 깔끔하게 돼 있는 가게네 또.
¿Tú cómo te va?
가게 이름은 두 개가 같더라고요. 네, 형님이 본인 가게에 데리고 오셔서 식사 해준다고. 여기는 해산물 식당이고 지금 문어랑 조그만 오징어라고 하는데 아마 쭈꾸미 막 이런 거 같거든요. 진짜 귀엽죠? <laughs> 진짜 인형처럼 생겼어.
Enseña la
이 형님이 해산물 가게를 하고 있잖아요.
Fish.
팔에 타투가 다 fish예요. 여기도 fish고 여기 뭐 거북이도 있고, 어, 프리다이빙 하는 사람도 있고, 아, 다 이제 팔에 해양 생태계가 다 있네.
Buceando.
어. 아, 이거 사진기였어. 어, 신기하네. 오, 이렇게 해서 나오는 거구나. 찍은 게. 어, 좋은데 이거?
Saca una foto. Sácasela.
Me?
Saca la foto, sí.
<laughs>
Sácasela. <laughs> Venga. A ver, venga, sácasela.
Yeah.
Venga, así con la cámara.
Me? Gra- gracias. <laughs> 마르타가 저 찍어줬어요. 아, 나 방금 막 구웠나봐. 따끈따끈해. 이것도 소스 발라서 먹는 건가 봐. 어, onion?
¿Eh?
Onion?
Sí.
네.
Por aquí.
음, 와, 나왔습니다. 와, 문어. 뭐 생선을 스테이크처럼 한 건가?
Tuna fish.
Fish, 아, tuna. 어, 참치 이렇게 한 것도 있고, 감자도 있네. 왔다 왔다. 부드럽게 썰린다.
Come esto.
Muy rico.
¿Está bueno?
고추도 한번 먹어볼게요.
No.
네, 감자도 한번. 이 새우 크림 파스타도 나왔어. 참치를 나 이렇게 먹는 건 처음이네, 스테이크처럼. 고기 같아요, 고기. 감바스 파스타. 어, 크림도 꾸덕꾸덕하니 맛있네. 잘 먹네.
¿Vale?
파스타.
Chopitos.
Mira, mira.
어, 또 나왔어요.
Sopa Marta.
¿Esto es para Marta?
Ahí.
치, 치, 저, chopito.
Calamar pequeño.
Calamari pequeño.
Ahí está.
<laughs>
¿Quieres probar uno?
형님이 저렇게 맥주 리필해주고 있어요. <laughs> 카메라 보면 엄지척. 누가 데려온 거야? <laughs> 아, 근데 맛있어가지고 끝까지 애들 안 먹는 거 다 먹고 있어요. 런던에 있다 여기 오니까 아, 너무 좋다. 런던.
No. No es caro. Comer no es caro. Cerveza, caña, Londres.
야, grande siete cincuenta 파운드.
Chao.
와, 런던에서 술값 얘기하다가 이거는 여기는 한 잔에 일 점 오 유로예요. 런던에선 요만한 거 오 파운드씩 받았거든요.
¿A qué?
영국은 갈 곳이 아니야.
Ahí.
네. 얘네 뭐 사달라고 쪼르고 있어.
Los dos.
뭐 살게 있나 봐.
Cinco y cinco.
<laughs> 아메리카노인데 아이스로 달라 해서 이렇게 얼음 같이. 여기가 추우면은 뜨거운 거 먹을 텐데 지금 더워요. 그래서 얼음도 같이 달라 했어요. English name. Korean name is so difficult.
En Corea, en Corea.
박현동.
박현동.
박현동, 현동, yeah, so difficult. 아, 아, gracias. 아, 너무 잘 먹었어. 너무 잘 먹었어. 이제 애들 잡으러 가야 돼. 마르타가 어디로 튈지 모르는데.
Ah, mira, ahí.
알바로! 마르타!
¿Qué compraron?
<laughs> 저 뭐 샀네. 자랑하는 거 봐. 알바로.
¿Qué compramos?
뭐야, 뭐야.
Enseña, enséñaselo ahí.
아, 장난감 샀구나.
Y el huevo.
어, 십 유로로, 십 유로로 뭐 많이 샀네? 아, 이거 방구 쿠션이구나.
Y, y una calculadora que echa agua por aquí.
아, 알바로는 계산기 샀어.
De water.
A ver.
붕. 붕. <laughs> 뭐야, 아!
Oh, cochina. Un pedo, niña.
<laughs> 아, 말했다. 뭐야, 그거?
Ahí.
오, 오.
Oh.
아, 진짜 귀엽다.
Un corazón.
자, 응, 꺼렸어? 아, 해봐, 해봐, 해봐. 말이 안 통하는 게 좀 아쉽다, 진짜. 아, 어, hot. Hot. <laughs>
Corazón.
Heart. 아, what is, what is the Spanish heart?
Corazón.
Corazón. 아, corazón. 마르타. 바이바이. Chao. 야, 하나, 둘, 셋. 파이. 어머. <laughs> 잘 까네. <laughs> 어, 레스토랑 티셔츠래요. 후드티. 어, 이게 선물로 주시는 것 같은데? 아, gracias. Gracias. Gracias.
Son del restaurante. <laughs>
Gracias, gracias. 지금 잠깐 헤어졌다가 한 1시간 반 뒤에 축구장에서 만나기로 했어요. 아, 진짜 이쁘다. 이거 한국인은 나밖에 없는 옷이잖아.
Mira.
아, 진짜 이쁘다. 야, 야, chao, hasta luego.
Venga, chao.
바이바이. <laughs> 오! <laughs> 어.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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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laughs> 오.